예.
네네. 오!
걱정도 많이 해주세요. 그러니까 너무 어둡지 않을까? 컬러를 많이 쓰면, 그리고 너무 화, 너무 튀지 않을까?
음.
이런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했는데, 이제 그냥 저, 저희가 살 집이니까 어차피 저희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마음껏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딱 그 사람의 성향이 딱 드러나는 집이 완성되는 것 같고요.
네.
음.
어, 저 눈물 나는 줄 알았어요,
우와.
아, 아니 이렇게 잘 치시는지 몰랐죠?
진짜. 진짜로. <laughs> 예, 처음 봤으니까요.
아, 아,
이야.
앞으로 좀.
야.
가끔 이제 쳐주려고요. 용기를, 용기를 얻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결혼 잘하셨네요.
<laughs> 아, 예.
아,
예.
네.
제가요, 지금 이 오렌지 칼라 있잖아요.
네. 네.
이 오렌지 칼라를 저희 작업실에서 제가 한번 시도를 했다가 저는 <laughs> 포기한 칼라거든요.
음. 어, 그래요?
네. 색깔이 생각보다 이쁘게 많이 안 나오는 칼라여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네. 처음에 소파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네이비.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네이비랑 노란색이랑 어울릴 만한 색깔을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음.
네.
음.
근데 제가 이제 어디 뭐 브랜드에 이제 매장에 가봤는데 이 색이 딱, 아, 오렌지 괜찮겠다
네. 네. 네.
음.
하고 되게 독특하고 화려해 보여가지고 한번
네.
네.
시도를 해봤어요.
네.
음.
근데 이제 처음에는 너무 뭐랄까 쨍하고 밝은 색이 나온 거예요.
그쵸. 네.
예. 그래서 한 번 더 다시, 예,
톤 다운해서.
칠하신 거예요?
톤, 톤을 다운시켜서
톤 다운해서. 예. 아니,
음.
했더니 이제 원하는 색이 나왔어요.
원하는 색깔이 나오셨구나.
네네.
이, 이게 제게 이렇게 조색을 하잖아요.
네.
칼라 조색을 이제 페인팅을 하게 되면은 제일 어려운 색깔 중에 하나가 이 오렌지 칼라예요.
음. 그래요?
이게 조금만 해도 내가 원하는 색이 이거가 아니었는데 조금 더 넣으면 이거보다 또 다 다운돼야 되는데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려운 색이거든요.
네. 네. 이게 지금 페인팅인 거죠?
네.
네, 페인팅인 거죠. 네.
어.
그러면서 또 위에는 또 대비가 되게 레일을 또 검정색을 또 사용을 하셨어요.
네.
보통은 이게 천장 레일 보면은 하얀색 계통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여긴 또 포인트가 제가 제 맞게 지금 의도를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
네.
네.
철제하고 이렇게 이어진 느낌으로 가신 거예요?
네, 그것도 있고요.
네.
이제 이 색이 오렌지색이 워낙 밝고 튀, 자칫하면 너무 튈 수 있는 색깔이라서 이제 피아노가 검은색이고, 네, 그래서
네. 검정색. 네.
음.
최대한 이곳에 검정색을 좀 많이 <laughs> 넣어야겠다.
음.
왜냐면 오렌지색을 조금 죽여주려고.
네, 네.
그래서 그런 의도도 다 있어요. 이런 책상이랑
아.
아.
그리고 이쪽 프레임 같은
또 다
아.
경우도 예, 위에 가벽
검정으로. 예.
그러네요.
위.
가벽의
아.
<laughs>
선반도 피아노 블랙으로 예, 같이
네.
네.
꾸며 놓으셨고 책상이나 모든 가구들을 다 검정으로.
네. 철제도 검정.
예.
들어온 입구에는 골드로 포인트를 주셨잖아요.
예.
바닥에 모자이크 타일 작은 거 골드. 그 다음에 그 거울 프레임 골드.
어, 예.
그 다음에 문선 같은 것도 골드로 사용을 하시고, 이쪽으로 넘어와서는 골드가 아니고 검정색으로 활용을 하셨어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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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